잠이 잘안 오신다고요? 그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제 영상을 봐주시면 바로 안녕하세요. 어떻게 오셨어요? 아, 명절인데 집에서 쉬기도 어렵고 어디 갈 곳도 없고 해서 간판 보고 오셨다고요? 잘하셨네요. 저희는 세계 최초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 주변에서는 하나밖에 없는 1인 힐링 카페입니다. 그냥 편하게 오셔서 쉬다가 가시면 돼요. 평소에는 본 적이 없으시다고요. 아마 그러실 거예요. 왜냐하면 평소에는 제가 그냥 개인 사무실로 이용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아마 밖에 있는 입간판이나 그런 것들도 평소에는 전혀 보실 수 없으셨을 거예요. 그래도 운 좋게 바로 오셔가지고 여기는 한 분밖에 오기 올 수가 없거든요. 제가 그렇게 정해놔서. 여러 명이 있으면 불편하니까 오로지 한 분을 위해서만 제가 그냥 이렇게 운영하고 있어요. 어, 왜 하필 연휴에만 이런 걸 하냐고요? 고객님께서도 집에서 쉬기 어려우셔서 혹은 공부라든지 뭔가 집중하기 어려워서 이렇게 밖으로 나오신 거잖아요. 저 또한 마찬가지로 저도 마찬가지로 집에서 쉬고 싶은 날이거든요. 집에서 쉬고 싶고 밀린 일들도 좀 하고 개인 정비도 좀 하고 하고 싶은데 아무래도 집에 있으면 쉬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. 쉬기가 쉽지 않다는 거 고객님께서도 더잘 아실 거예요. 그래서 여기로 오신 거니까 집에 친척들이 오고 손님들이 오고 하면 인사드리고 그냥 좋은 얘기 간단히 하고 그러면은 참 좋을 텐데 굳이 제가 하고 싶지 않은 얘기들을 계속해서 물어보고 듣고 싶지 않은 얘기들도 계속해서 들어야 되니까 그런 것들이 좀 많이 힘들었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는 명절에 뭐 친척들 집에 가면 안 간다고 때도 쓰고 집에 오면은 집에 오시는 분들이 계시면 일부러 인사도 안 하고 집에 방 안에 방콕해 있다가 혼나고 그랬거든요. 대쓰고 안 나간다고. 그러던 때가 있었는데 저도 그런 시절을 기억하면서 지금은 그래도 좀 혼자 있고 싶은 혼자서 쉬고 싶은 마음이 커서 개인 사무실을 이렇게 명절 연휴 때마다 1인 카페로 운영하고 있거든요. 이걸 시작한 지는 사실 오래되지 않았지만 보통 한 번도 저 혼자 그냥 사무실에 있었던 적은 없는 것 같아요. 연휴가 되면은 대부분 그냥 집에 있기 어려우신 분들이 종종 계시기 때문에 고객님처럼 저희 카페를 찾아주시곤 하거든요. 물론 제가 뭐 친척들을 싫어한다든지 아니면 인간관계가 안 좋다든지 인성이 안 좋다든지 그런 차원의 문제는 아니에요. 저는 굉장히 인성이 좋고 착한 딱 보기도 그렇잖아요. 고객님도 그러시고 아무튼 좀 다른 차원의 문제인 것 같아요. 사회도 사회생활 뭐 회사 이런 것도 아닌데 집에서까지 그렇게 좀 신경을 쓰고 명절 연휴인데도 힘들게 좀 지내야 되는 게 지금으로선 조금 피하고 싶어서 피하고 싶어서 이렇게 나오게 됐어요. 아우 제가 좀 혼자 너무 터들었죠. 일단은 뭐. 커피나 과자 같은 것좀 드릴까요? 저희가 엄청나게 맛있고 성대한 음식이 있는 건 아니지만, 그래도 무료니까 마음껏 이용하시고 싶은 대로 이용하시면 돼요. 커피 같은 경우는 저는 지금 카페인 충족 때문에 커피를 못 먹고 있는데, 아주 질 좋은 커피를 제가 준비해 놨습니다. 장 같은 것도 준비해 놨거든요. 나진 않지만 그래서 제가 그냥 입이 좀 입이 좀 심심할까봐 제가 몇 가지 준비를 해봤고요. 제가 이거를 몇 년이나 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꽤 많은 분들을 뵀거든요. 정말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유형의 분들이 계셨는데 어떤 분은 정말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셨는지. 오자마자 인상부터 팍 쓰고, 그냥 바로 말도 하지 말고 자기 좀 쉬겠다고 하더라고요. 그런 분들도 계신가 하면, 어떤 분들은 공무원 같은 중요한 시험을 보셔야 되는데, 공부를 집에서 하실 수가 없고, 또 도서관 같은 데나 독서실도 요즘 당일이나 그럴 때는 안 하는 것도 꽤, 있거더라, 꽤 있더라고요. 공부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은 지금 고객님처럼 그냥 자연스럽게 저랑 대화하시는 분들도 계셨어요. 사실 그냥 얘기 그냥 뭐 얘기하러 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신 거 같아요. 그냥 그냥 소소한 수다 떨기 이런 거 하면은 아무 생각 없이 시간도 가고 좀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왜 그런가 하고 한 번은 제가 고객님한테 고객님한테 물어본 적이 있었어요 이게 저를 처음 만났는데 이렇게 그냥 얘기하는 게 괜찮으시냐고 라고 물어봤더니 생각해보니까 저도 이때만 집카페를 영업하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평소에는 절대 볼일없 하고 생각을 해서 좀 그런 마음이 생겨서 그런지 편하다고 하더라고요. 생각해보면 저도 이때 아니면 사무실 밖에서 이때만 이제 다른 외부 처음 뵙는 고객님들을 만나고, 그 다음 대부분을 사무실에서 지내기 때문에 밖에 나갈 일도 별로 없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, 받는 말 같아요. 저를 만날 일이 없으니까 오히려 더 편하게 얘기하시고 좀 그런 편한 그런 마음이 생기시는 것 같아요. 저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는 좀 공부 같은 걸로 스트레스 받고 좀 크니까 뭐 대학 취직 결혼 이런 정말 어떤 사람의 일생 일대기를 다 그냥 참겨받는 물론 신경 써주는 신경 써주는 마음은 정말 감사하지만 그것도 이제 제가 저도 원하고 상대방도 원했을 때 정말 좋고 유쾌하고 즐거운 대화가 되는 거잖아요. 근데 사실 일방적으로 좀 들어야 되고 하기 싫은 말도 해야 되고 하다 보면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죠. 나 그럴 거예요. 그리고 그거를 집에서까지 하고 싶은 사람은 아마 거의 없지 않을까요? 저도 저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그렇고 그리고 또 누구네는 어떻게 됐네? 누구네는 이번에 어디에 들어가서 어떻게 한다네? 이런 얘기를 듣다 보면 사실. 요즘 사회 분위기나 이런 것들이 경쟁이 굉장히 과열돼 있잖아요. 분명히 그 경쟁에서 조금 빠져나와서 자기만의 길을 가는 분들도 자신만의 자신만의 길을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 어, 아무래도 시대가 변했잖아요, 예전이랑. 그러다 보니까 이해를 인정을 잘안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죠. 그래서 너는 왜 그런 경쟁을 안 하는지. 그런 것들 좀 혼날 때도 있었고요. 근데 아무래도 좀 스트레스 받죠. 그래서 저도 이렇게 좀 혼자 나와 있는 거고. 아, 고객님도 좀 그런 성, 그러신 거 있으셨어요? 아마 누구나 다 있을 거예요. 누구나 다 있을 수밖에 없는, 그렇게 유쾌하지만은 않은 대화잖아요. 비교라는 건 결국 두개 이상의 어떤 대상이 있어야만 하고, 두 개, 두 개, 최소 두 개가 있다면 그중 하나는 뭔가 비교를 당해야 되는, 그러니까 좋든 나쁘든, 일방적으로 비교를 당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당하는 사람에서는 썩 즐겁진 않죠 또 이런 얘기하니까 우울해져서 혹시 제가 좋은 거 하나 됐는데 잠시만요 이거는 아주 아주 독한 술인데 간 술인데 이렇게 연유 같은 데 마시려고 아껴둔 거거든요. 혹시 술좀 좋아하시나요? 아 술은 못 드신다고요? 아쉽지만 그럼 소리만 들려드릴. 이 같은 경우는 다행히도 주말이 하나도 안 껴서 흔히 말하는 황금연휴가 됐잖아요. 다만 집에서 쉬기가 좀 어려워서 그렇지, 여러가지 계획은 좀 해봤거든요. 뭐 놀러 갈까, 뭐 이런 것도 해봤는데, 혹시 고객님은, 고객님은 여유가 되신다면 뭐 해보고 싶었던 거 있으세요? 이렇게 황금연휴 같은... 오일이 나실 수 있잖아요. 아 그런 거요. 아 그렇게. 어, 그거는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요. 사실 저도 생각은 해보긴 했는데 아무래도 아직 귀찮아서 게을러서 그런지 제가 좀 게으르거든요. 제가 좀 제가 좀 게으르거든요. 그래서 못 하고 있는데. 어, 고객님은 꼭 한번 그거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또 다른 건 있으세요? 음, 어, 거기도 좋으셨나봐요. 가보신 적이 있으시죠? 어, 근데 아무래도 연휴에 여행 가는 건 정말 다 가기 때문에 사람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. 사람 많고 북적북적이고 하는 걸 싫어하진 않지만 그 이동하는데 이동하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예를 들면 뭐 차를 탄다든지 기차를 탄다든지 그다음 뭐 줄을 선다든지 이런 것들을 좋아하지 않아서 저는 좀안 가는 편이었는데 그래도 고객님께서는 한번 꼭 이번 추석은 올해 추석은 제가 아직 날짜를 못 봤는데 꼭 한번 갔다 오셨으면 좋겠어요. 아무래도 설날은 이렇게 막 가기 어려우니까 이번 설날에는 집에 좀 계셔 계셨어야 되지만 꼭 올해 이번 추석에는 어떤 방법을 써서라도 한번 꼭 다녀오세요. 진짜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. 진짜. 저도 갑자기, 저도 갑자기 고객님 얘기 들으니까 가보고 싶긴 한데 겁나서 저는 이렇게 막 멀리, 멀리 혼자 가보거나 여행하거나 그런 거는 거의 없거든요. 무섭기도 하고, 일단은 무서운 게될 거예요. 무서워가지고 혼자 다니다 사고 나거나 없어지면 어떡해요. 아무도 도와줄 사람도 없고 신고해줄 사람도 없는데 그래서 안 가보긴 했는데 고객님은 고객님은 응원합니다 파이팅 파이팅 아무튼 이제 이제 연휴 토요일 가고 일요일도 거의 다 가고 월화수 당일엔 또 들어가셔야 되잖아요 저도 당일에는 갔다 와야 되는데, 어, 또, 또, 여러 가지 일들이 있겠죠. 하지만, 최선을 다해서 방한다. 멘탈을 보존하고, 또, 여기서 배웠으면 좋겠네요. 아마 작년까지 오시던 분들은 다 다른 지방으로 가시거나 해서, 올해부터는 못 오실 거라고 다 하셨는데, 다행히 고객님께서 처음에, 바로 올해 처음에 오셔서, 올해는 뭐 오시기만 한다면, 심심하지 않은 연휴가 될것 같아요. 심심하지 않은 연휴가 될것 같아요. 제가 너무 고객님을 자꾸 얘기를 오래 했죠. 이제 좀푹 쉬시고, 푹 쉬시고, 이따 나가실 때만 저한테 살짝 알려주시면, 제가 뭐, 아실때 배고프지 않게 과자나 이런 것좀더 챙겨드릴게요. 그러면은 편히 푹 쉬시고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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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복 많이 받으세요. 올해는 하시는 일다 잘되고 많이 받으세요.